젊음을 지속하고 또 단번에 늙어버리는 것을 막기 위한 그런 방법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를 먹는 습관이 노화를 늦춘다. 팔십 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칠십 대 생활에서 유의해야 할 두 가지 포인트가 있다. 활동 의욕을 유지하는 것과 운동 기능을 유지하는 것, 이 두 가지이다. 질병을 앓다 갑자기 늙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 노화는 의욕이 떨어지면서 가속화된다. 어떤 일에도 관심을 갖지 않고 몸을 움직이는 것이 귀찮다. 사람도 만나고 싶지 않고 외출도 하고 싶지 않다는 등 비활동의 경향은 칠십 대가 되면 자연스럽게 강해진다. 이런 의욕의 저하를 막지 않으면 일상생활의 활동량은 자꾸 떨어져 운동 기능도 뇌 기능도 단번에 늙어간다. 그래서 칠십 대가 되어도 이전 연령대처럼 의욕을 되도록 유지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첩경이다. 또 운동 기능에서도 칠십 대에 신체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팔십 대 이후의 기능이 결정된다고 할 수 있다. 칠십 대에 스스로 의식하고 적절한 운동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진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떠한 일을 하면 좋은가? 우선 의욕의 저하를 막는 의미에서 권하고 싶은 것은 고기를 먹는다는 것이다. 고령이 되면 육류를 삼가고 야채 중심의 식사가 몸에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지만 이는 잘못된 사실이다. 실제로 현역 시절에 비해 꽤 간편한 식사를 즐겨하는 사람도 많다. 그런 사정 때문인지 칠십 세 이상의 다섯 명 중 한 명이 단백질 부족이라고 한다. 동양인의 식생활도 서구화되고 있다지만 그래도 하루 팔십 그램 정도밖에 고기를 먹지 않는다. 미국인은 삼백 그램 정도 섭취한다. 미국인만큼은 먹을 수 없지만 아직 동양인에게는 고기가 부족하다. 그리고 이런 경향은 고령자일수록 강하게 나타난다. 나이가 들고 의욕 수준이 저하되는 이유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하나가 뇌신경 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감소이다. 세로토닌은 일명 행복 물질이라고 한다. 사람에게 행복감을 가져다주는 물질이다. 무심코 아, 행복하다 하고 느낄 때가 있다. 그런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물질이다.
이 세로토닌이 감소하면 일상의 행복감은 희미해진다. 발랄한 감정이나 젊음, 활동 의욕이 저하된다. 기분이 가라앉거나 짜증이 나거나 감정이 불안정해지고 우울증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 세로토닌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감소한다. 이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의욕도 떨어지고 우울증에 걸리는 사람도 늘어나는 이치다. 그러나 세로토닌의 감소는 고령이 되어도 생활 습관을 바꾸면 개선할 수가 있다. 그중 가장 손쉽고 좋은 방법은 육류 섭취이다. 세로토닌의 재료가 되는 것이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인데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는 식품이 고기이다. 고기를 적극적으로 섭취하면 세로토닌의 생성이 촉진되어 의욕 저하를 막는 작용을 하게 된다. 또한 고기에는 콜레스테롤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 콜레스테롤은 동맥경화를 촉진하고 심근경색의 위험이 된다는 이유로 나쁜 것으로 간주하고 있다. 하지만 고령자에게는 반드시 기피해야 하는 게 아니다. 심장질환의 원인에는 선두인 미국이라면 콜레스테롤을 나쁜 물질로 간주하는 것도 이해할 수 있다. 하지만 동양에서는 암으로 사망하는 비율이 심근경색의 열 배 정도에 이를 만큼 질병 구조의 차이가 있다. 동양의 경우 심장질환으로 사망하는 사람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도 현저히 낮다. 동맥경화에 신경 쓰기보다는 콜레스테롤을 줄여 초래되는 남성 호르몬의 감소를 두려워해야 한다. 늙을수록 고기를 먹어줘야. 콜레스테롤은 남성 호르몬의 원료이다. 따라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약으로 억제해서 이디를 자초하는 경우가 많다. 남성 호르몬 중에서도 특히 테스토스테론은 의욕과 관계가 있다. 성기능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 대한 관심이나 집중력 등에 관여하고 있다. 남성 호르몬이 감소하면 활동 의욕이 저하되어 기운 없는 노인이 된다. 이참에 말하자면 기억력도 떨어진다. 그러나 고기를 먹고 콜레스테롤을 잘 섭취하면 남성 호르몬 저하도 늦출 수가 있다. 심지어 세로토닌을 뇌로 운반하는 역할도 콜레스테롤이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즉, 육류 섭취는 세로토닌과 남성 호르몬의 생성을 촉진해 사람의 의욕을 높이고 활동량을 유지하는 데 매우 효과적이다.
고기를 싫어하거나 소화 기능적 문제로 먹지 못한다면 무리할 필요는 없다. 하지만 건강을 위해 절제하고 육식을 멀리하려고 한다면 그런 일은 오늘부터 그만두자. 고령자의 식생활을 보고 있노라면 스스로 자청해서 기죽은 노인이 되려는 것처럼 필자는 생각할 수밖에 없다. 팔십 세 때 에베레스트산 등정에 세 번째 성공한 프로스키어 미우라 유이치로는 팔십 세가 넘어서도 오백 그램짜리 스테이크를 먹어 치운다. 특수한 사례지만 고령이 되어도 선수로서의 능력을 유지하는 이유 중 하나는 고기를 자주 먹는 습관에 있다고 필자는 생각한다. 햇볕을 쬐는 습관이 사람을 젊게 한다. 적당한 일광욕을 하는 습관도 의욕 저하를 방해하는 데에는 아주 효과적이다. 앞서 설명한 대로 사람의 의욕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뇌 속의 물질 세로토닌은 빛을 받으면 다량 생성되기 때문이다. 뭔가 고민이 있어 방 안에서 생각에 잠겨 있으면 기분도 가라앉는다. 하지만 밖에 나와 햇볕을 받으면 기분이 가벼워지고 밝은 기분을 되찾을 수 있다. 이 또한 뇌 속에서 세로토닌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우울증 있는 사람은 세로토닌이 부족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치료법 중에 광요법이라는 것이 있다. 인공적인 강한 빛을 일정 시간 받는 요법이지만 증상 개선에는 효과가 있다. 그만큼 빛은 인간의 뇌와 기분에 깊이 관련되어 있다. 빛을 쬐는 것으로 세로토닌을 증강시키면 기분을 가볍게 하고 의욕을 증진시킬 수 있다. 단 일광욕이 중요하다고 해도 굳이 뭔가를 할 필요는 없다. 고령자는 자외선에 의한 기미가 남기 쉽기 때문에 일부러 의자에 앉아 선탠을 할 필요 등은 없다. 하루 한 번은 방 밖으로 나가 햇볕을 받으면 그만이다. 가장 손쉬운 방법은 산책이다. 일 없이 산책하는 것이 서투른, 싫은 사람은 마트에 가서 쇼핑하는 것도 한 방법이다. 어쨌든 하루 종일 방 안에 있는 것만은 피하고 낮에 밝은 빛을 받는 습관을 들이자. 이것만으로도 고령자의 의욕 감퇴를 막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이다. 또한 햇볕을 받아 만들어진 세로토닌은 밤에 뇌 속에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을 생성한다. 이 멜라토닌은 수면 호르몬이라고 불리며 수면과 깊은 관련이 있다.
흔히 고령자가 되면 잠이 얕아지거나 불면증을 호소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이는 멜라토닌이 감소하기 때문이다. 젊을 때는 얼마든지 잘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수면 시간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 아침 일찍 눈을 뜨게 되는 것도 나이가 들수록 멜라토닌이 줄어들기 때문이다. 그러나 노화에 따라 멜라토닌이 줄었다고 해도 낮에 햇볕을 쬐어 멜라토닌을 보충할 수 있다. 낮에 많은 세로토닌을 만들어두면 밤에 멜라토닌이 생성되기 때문이다. 멜라토닌이 증가하면 숙면을 취하게 되고 불안감도 없어지며 우울증 예방도 된다. 발랄한 칠십 대, 팔십 대를 살기 위해서는 멜라토닌은 매우 중요한 뇌 호르몬인 것이다. 새삼스럽게 일광욕 시간을 만들 필요는 없지만 어쨌든 낮 동안 집 밖에 나가 햇볕을 받는 습관만은 만들자. 그리고 칠십 대가 되면 적어도 밖으로 나가는 습관을 줄여서는 안 된다. 코로나가 걱정되더라도 사람과의 거리를 두면서 가급적 외출 습관을 유지하도록 해야 한다. 뇌 노화를 막는 것은 생활 속의 변화. 고령자의 의욕 저하는 전두엽의 노화에 의해 발생한다. 전두엽이란 대뇌의 전방 부분을 말하며 사고와 창조, 의욕, 이성 등에 관련하는 부위다. 본능적으로 화내거나 울거나 하는 감정이 아니라 보다 고도화되고 인간적인 호기심이나 감동, 공감이나 설렘 같은 미묘한 감정을 담당하고 있다. 이 부분이 쇠약해지면 의욕이나 또 하고자 하는 기운이 떨어져 감정 조절이 안 되거나 예상 외의 사건에 대처하는 것이 어려워진다. 흔히 완고한 고집불통인 노인이라고 핀잔 주는 경우가 있다. 지금까지 밝은 성격이었는데 나이가 들어 융통성이 없어져 뚱한 상태에 있는 듯한 노인을 가리킨다. 확실히 전두엽의 위축이 진행되고 있을지도 모른다. 전두엽의 위축은 사십 대부터 이미 시작되어 화상 진단을 하면 곧바로 확인할 수 있다. 내버려두면 위축은 점점 진행된다. 오십 대, 육십 대 정도부터 심하게 생각에 잠겼다, 완고해졌다, 화를 잘 내는 경향이 조금씩 나타낸다. 회식 등의 여러 사람과의 교제에도 적극적이었지만 점점 귀찮게 느껴지는 현상도 나타난다. 이러한 경향이 칠십 대가 되면 한층 더 강해져 무슨 일에도 의욕이 나지 않게 되고 하던 일도 하지 않게 되고 만나던 사람도 만나지 않게 된다.
집에 틀어박히기 십상이고 활발하지 않은 생활이 된다. 이렇게 되면 운동 기능도 뇌 기능도 순식간에 쇠퇴해버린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전두엽의 노화를 방지하고 의욕의 증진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전두엽의 노화를 막기 위해서는 변화가 있는 생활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전두엽이란 예상치 못한 일에 대처할 때 활성화하는 부위이기 때문이다. 반대로 말하면 매일 단조로운 생활을 반복하면 전두엽은 활성화되지 않고 쇠퇴를 한다. 나이가 들면 매일 반복해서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하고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코스를 산책하고 정해진 저녁을 먹고 정해진 라디오와 티비를 즐기고 항상 같은 시간에 취침하는 생활을 반복하게 된다. 하지만 이런 생활은 점점 전두엽의 노화가 진행되고 게다가 변화를 받아들일 수 없게 되어 상투적인 생활의 연속이 된다. 칠십 대가 되면 일단 자신의 생활이 단조롭지 않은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단조로운 생활을 피하자. 일이나 봉사, 취미 모임 등 밖에 나가야 할 것들이 생활 속에 담겨 있는 것이야말로 단조로운 생활을 피하는 해결책이다. 이러한 외출이 있으면 누구든 사람을 만나면서도 모두 예정대로 이 상황 전개가 안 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전두엽을 사용하게 된다. 한편 이런 볼일이 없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런 경우에는 일상 속에서 사소한 것이라도 무방하다. 항상 변화에 유의하도록 노력하자. 매일매일 같은 코스를 산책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은 가보지 않은 색다른 장소에서 산책하는 것도 좋다. 전철을 타거나 차로 조금 달려도 좋기 때문에 모르는 장소에 가서 산책하면 이 전두엽은 최대한 작용하기 시작할 것이다. 고령이 되면 단골 가게가 정해져 있고 그 가게 이외에는 가지 않는 사람도 있지만 가끔은 새로운 가게에 가는 것도 중요하다. 같은 가게에서 같은 것을 먹고 있는 동안은 전두엽은 자극받지 않는다. 독서가 취미인 사람이라면 항상 같은 경향의 책을 읽는 것을 그만두자. 같은 작가의 작품이나 같은 장르만 읽지 말고 가끔은 다른 작가나 다른 장르를 읽는 것도 뇌 활동이 좋아지는 효과를 가져온다. 일부러 외출하자.
정치적인 주장이 비슷한 책만 읽는 경향의 사람도 있다. 하지만 좌편향 성향의 사람이라면 가끔 우편향 작가의 책도 읽어보자. 다른 시점, 다른 생각에 접하는 것은 전두엽을 활성화시킨다. 요리를 해본다는 것도 전두엽 자극에 좋다. 평소 먹던 메뉴가 아니라 만들어 본 적이 없는 것을 일주일에 한 번은 만들어 보는 것만으로도 예상치 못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이다. 남성의 경우 거의 요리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더욱 간단한 것부터 요리를 시작해보는 것도 매우 좋은 일이다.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는 경험은 전두엽의 노화 방지에 매우 유용하다. 그 외에도 일상의 생활에 어떻게 하면 변화를 가져올 것인가 항상 생각하고 우선 실천에 옮겨봐야 한다. 손이 많이 가는 것, 대대적인 준비가 필요한 것 등은 피하고 사소한 것부터 생활의 변화를 도입해보자. 간단한 것이라면 나이와 상관없이 몇 살이 되어도 새로운 체험을 생활 속에서 실현할 수 있을 것이다. 인풋에서 아웃풋으로 행동을 바꾼 효과. 전두엽의 노화를 막기 위해서는 아웃풋형 공부 스타일로 바꿔가는 것도 효과적이다. 고령자가 되면 자유로운 시간이 늘어난다. 하지만 이런 시간을 이용해 지금까지 배우고 싶었던 어학이나 역사 등의 독학을 시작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혼자 독서에 힘쓰는 독학 스타일은 전두엽의 노화를 막는다는 측면에서 별로 도움되지 않는다. 책을 읽고 입력하는 행위보다 대화 등의 아웃풋 행위가 전두엽의 활성화를 촉진해 노화를 방지하게 된다. 뭔가 배우고 싶은 것이 있으면 독학하지 말고 학교나 동아리 등 몇 사람의 모임에 참가해 배우는 쪽이 전두엽을 사용하는 데 효과적이다. 다른 참가자와 의견을 교환하는 것과 같은 이런 아웃풋 할 기회도 만나기 때문에 전두엽을 사용하게 된다. 대화는 일상적인 아웃풋의 가장 쉬운 방법이다. 수다스러울 필요는 없지만 누군가와 일상적으로 대화를 나눌 기회가 자주 있는 사람 가운데 전두엽의 노화를 늦추고 나이를 먹어도 젊고 의욕적인 사람들이 많다. 지인과 토론이 젊게 한다. 칠십 대가 되면 특히 대화를 나누는 기회를 의식적으로 갖도록 하자. 단, 대화의 내용도 전두엽의 활성화를 촉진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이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가끔 이런 책에 이렇게 쓰여 있다. 또 이런 평론가가 이렇게 말했다 같은 지식을 그대로 전하는 사람이 있다.
그렇게 해서는 전두엽이 활성화되지 않는다. 얻은 지식을 지금까지의 경험이나 다른 지식을 사용해 가공해 자신의 생각으로 말할 때 전두엽은 활성화된다. 어디선가 얻은 지식이나 정보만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자신의 생각으로 가공하고 말할 재료를 마음속 어딘가에 기억해두면 말할 때 전두엽은 풀 가동된다. 아무래도 박식한 사람이 영리하다고 생각하기 십상이다. 텔레비전 퀴즈 프로그램 등에서 고학력의 탤런트나 연예인이 약간의 지식을 어필하면 어우 대단해, 머리가 좋아 칭찬을 듣곤 한다. 그러나 이것은 그들이 학습하거나 조사했기 때문에 아는 것뿐이다. 본래 머리가 좋다고 하는 것은 얻은 지식을 나름대로 가공해서 하나의 생각을 제시하고 그 의견이나 생각이 훌륭하다고 할 때 그 사람에게 주는 평가이다. 그냥 아는 것만으로 머리가 좋은 게 아니다. 그러나 초등, 중등 교육처럼 고등 교육인 대학에서도 지식 편중의 교육이 일반화되어 있다. 무슨 말인가 하면 본래 대학은 지금까지 몸에 익힌 기초 학력을 토대로 응용 학력을 몸에 익히는 장소이다. 서양의 일류 대학에서는 스스로 생각하는 습관이 요구된다. 하지만 우리의 대학에서는 아직도 지식의 전수에 중점을 두고 있다. 이는 스스로 사고하는 것을 경시하는 풍조를 조장하는 것이다. 그 결과 우리 사회 전체가 지식 전달 쪽에 편중되어 있다고 필자는 생각한다. 고령자의 경우 이번 책을 읽는 기회에 부디 이런 생각은 버려야 한다. 아는 것만으로는 잘나지 않은 것이다. 최근 스마트폰으로 검색하면 어느 정도의 사실은 금방 알 수 있다. 그저 아는 것만으로 대접받는 시대는 지나갔다. 지식은 자랑하거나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가공하는 것이다. 고령이 되면 열심히 공부하는 것보다 지금까지의 지식이나 경험을 토대로 자기 나름의 의견으로 가공해서 출력하는 것을 의식적으로 이행해야 한다. 에스엔에스를 즐기자. 사실 칠십 대 사람들에게는 인생에서 얻은 지식과 경험이 있다. 반드시 그 사람의 나름의 독특한 지식의 발신이 생길 것이다. 누군가와 이야기를 할 때 기회를 좀처럼 만들 수 없다고 하는 사람이라도 기회는 얼마든지 있다. 지금은 블로그나 페이스북 이런 에스엔에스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자신의 의견을 올린다면 직접적인 대화를 할 수 없어도 전두엽은 활성화된다. 그것을 계기로 당신의 글을 본 누군가와 연결되면 새로운 의견 교환의 장소가 생기게 될 것이다.
칠십 대가 되면 어떤 형태로든 아웃풋형 행동 스타일을 명심해야 한다. 그리고 무엇인가를 발신할 기회가 있다면 유식한 사람보다 말을 재미있게 하는 사람을 목표로 하는 것이 전두엽의 노화 방지에 효과적이다. 자, 칠십 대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유지하기 위한 습관들에 대해서 알려주는 부분을 읽어봤습니다. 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